금융용어로 양털깎기가 뭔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혹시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금융에서 양털깎기라는 말은 그러니까 단순한 음모론으로 이렇게 취급되지 않고 하나의 경제적 현상을 일컫는 말로 이렇게 바뀌어서 사용되고 있어요. 자, 먼저 저금리 환경에서 대출이 증가하죠. 그러면 대출받은 그 돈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당연히 뭐 부동산이라든가 주식 등 이런 자산으로 돈이 흘러갑니다. 경기가 회복되면서 뭐 부동산이나 주식 등의 자산이 같이 오르는 그런 원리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대출 증가된 자금이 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죠. 하지만 고점에서 풀대출, 예, 영끌을 해서 매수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유는 뭐냐면은 더 오르기 전에 사자, 이런 심리죠. 그래서 가격이 계속 계속 올라가는 건데요. 자, 그러나 굉장히 아쉽지만 금리 인상이 얼마 안 돼서 시작이 되죠. 대출 이자도 인상이 됩니다. 그렇게 은행이라든가 채권으로 금리를 더 많이 주니까, 아니면 대출받았던 자금이 부담되니까 자금이 이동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돈이 빠져나온 부동산이라든가 주식 등의 자산 가격은 폭락을 하게 됩니다. 이때 양털깎기를 당하는 사람, 그리고 양털깎기를 하는 사람으로 구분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양털깎기를 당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예, 자산 가격이 높을 때 고점이라 그러죠. 대출을 끼고선에 자산을 산 사람, 이런 분들이 양털깎기를 당하는 사람이 되고, 반대로 양털깎기를 하는 사람은 이제 폭락했을 때 이런 분들이 내놓은 자산이 뭐 경매에 나오든 급매로 나오든 어쨌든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폭락했을 때 주워 담는 사람이 양털을 깎는 사람이 되겠죠. 그러면 뭐 저점 아니면 뭐 중간 부분에서 적당할 때 산 사람은 뭐냐? 그냥 상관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죠. 그림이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입니다. 국채금리라는 말을 우리가 한번 풀어볼게요. 국채는 우리가 정부의 돈을 빌려주는 거고요. 금리는 뭐죠? 매년 받을 수 있는 이자. 그러니까 국채금리가 뭐냐면 우리가 정부에 돈을 빌려줄 때 그대로 매년 받을 수 있는 돈이 얼마냐 이건데, 지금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삼 점 오이 퍼센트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미국 정부에 십 년 만기로 돈을 빌려주면 매년 삼 점 오이 퍼센트씩 이자를 받을 수 있다 이거예요. 은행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국내에 있는 회사가 십 년 만기로 대출을 받아가려고 하는데 고정금리 삼 점 오이 퍼센트에 대출을 해달라고 우리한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laughs> 앞서 봤지만 당장에 미국채 십 년물 국채를 투자를 하면은 삼 점 오이육 퍼센트씩 꼬박꼬박 이자가 들어와요. 하지만 또 미국 정부가 십 년 내에 망할 가능성이 높습니까? 낮습니까? 아니면은 우리나라 회사, <laughs> 이 회사가 십 년 내에 망할 가능성이 높습니까? 당연히 국내 회사가 십 년 내에 망할 가능성이 높죠. 미국 정부에다 돈을 빌려주는 게 훨씬 더 신용등급이 높고, 근데 이자를 똑같이 준다 그러면은 우리는 국내 회사에다가 대출을 안 해주죠. 그냥 그 돈으로 미국채를 매수해야 하는 게 훨씬 더 은행 입장에서 유리하겠죠. 따라서 미국 장기 국채 금리는 대출금리와 연동을 해요. 최소한 장기 국채 금리보다는 회사에 대출을 해줬을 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고정금리가 훨씬 더 높아야지만 뭐 한 오 퍼센트 이상은 줘야지 우리가 대출을 해주겠죠. 장기 국채금리는 대출금리와 연동을 한다. 이렇게 반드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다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로 이렇게 돌아와 보겠습니다. 자, 이게 대출금리랑 연동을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에는 보시면은 대출금리가 한 일 퍼센트 미만이었다가 지금 벌써 삼 점 오이육 퍼센트로 치솟고 있어요. 뭐 당장 또 이번 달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나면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더 인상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럼 뭐 그냥 사 퍼센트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대출금리가 낮았다가 대출금리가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현상을 보면 네, 앞으로 꽤 많은 사람들이 영끌을 했거나 시기가 안 좋을 때 매수했던 사람들이 양털깎기를 당하겠구나. 이걸 단박에 우리가 알아챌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다가오는 여기 어, 경기 침체 정도가 왔을 때 그때는 우리가 양털을 깎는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이걸 바로 알 수 있죠. 특히 지금 경기 구간이 이 둔화의 영역이에요. 앞으로 경기 침체가 남아 있습니다. 요때를 수확의 구간이라고 불러요. 이때 여러분이 이제 여윳돈, 뭐 아니면 그때 대출을 받는 것도 좋죠. 그래서 양털을 깎아 놓고, 즉 양털 깎기를 당하신 분들이 내놓은 자산을 뭐 경매를 받든 아니면 뭐 급매로 사든 해서 기다리시면 경기가 다시 순환을 합니다. 그래서 회복되고 경기가 다시 이렇게 상승으로 왔을 때 요 구간에서는 우리가 양털 깎였던 자산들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내주기 때문에 뭐 그때 위너가 되는 거죠. 자, 특히나 지금은 부동산의 상승의 논리였던 이런 논리들이 전부 다 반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작년에 부동산의 시대였죠. 부동산이 계속 오를 거다, 영끌을 해야 된다, 이게 주장을 펼치시는 분들의 의견이 굉장히 많았고 저도 그런 내용들을 많이 들어봤었는데 주로 이런 의견이었어요. 자, 미연준에서 이천이십 년에 본원통화라 그래요. 이거 그냥 미국 연준이 찍어서 풀어낸 돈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미연준이 약 삼조 사천억 달러 정도의 돈을 코로나 전에는 풀어내고 있었어요. 근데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거의 두 배죠. 육조 삼천억 달러 정도의 이게 어마어마하게 돈을 단박에 이렇게 찍어냅니다. 이렇게 돈을 미친 듯이 풀어냈으니까 주택가격이 한 두 배 정도 오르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런 논리를 펼쳤어요. 그럴듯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미국이 단기간에 많은 돈을 풀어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지 못할 거다, 올려도 조금밖에 못 올릴 거다, 이런 의견이 많았어요. 왜냐면은 이자 비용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자를 내려 그러면 또 국채를 발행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이자를 내야 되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도 진짜 조금밖에 못 올리고 빠르게 올릴 수도 없을 거다. 그래서 본원통화는 계속 계속 늘어날 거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지금이라도 영끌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이게 뭐 대표적인 논리였죠. 근데 이게 완전히 반대로 움직이고 있죠. 지금 그림처럼 미국이 달러를 연준에서 풀어낸 돈이 최근에 급격하게 다시 회수가 돼서 감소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게 올라갈 때는 그만큼, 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다면 떨어질 때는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야 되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미연준 기준금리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미국 정부가 미연준에서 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면은 국가 부도가 온다고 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부동산은 상승시키고 우리한테 좀 많이 설득을 할 수 있었던 논리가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금리라는 게 특히나 더 부동산처럼 이렇게 필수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아야 하는 이런 자산들에게 더 크게 뼈를 때리게 다가오죠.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금리가 똑같은 상황이었다 그러면은 정말 본원 통화가 이렇게 올라갈 때 단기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뭐 두 배 올라가는 게 인정이 되고 떨어진 요만큼만 떨어졌다, 금리가 똑같다면은 예, 요게 통화죠. 금리라는 걸 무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산이 이렇게 많이 풀려져 있는 상황에서 금리라는 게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면 되는데, 아주 단순하고 무식하게 한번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에 본원 통화가 약 삼조 사천억 달러 정도였죠, 미국에. 여기서 이 돈이 은행으로 들어가고 여기서 대출이 되고 또 그 대출이 되는 사람이 돈을 쓰죠. 그럼 또 은행으로 돌아오고 또 대출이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순환을 해요. 그러면서 본원 통화에 막 네 배, 열네 배 뭐 이렇게 달하는 통화량이 만들어져서 그 돈이 시중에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원 통화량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몇 배의 돈이 돌아다니냐, 이걸 가지고 통화승수라고 이렇게 전문 용어로 부르는데, 그냥 아주 단순하게 미연준이 찍어놓은 돈의 두 배 정도만 이렇게 대출이 돼가지고 돌아다닌다고 할게요. 그럴 때 본원 통화가 삼조 사천억이니까 그러니까 두 배 정도만 돌아다니니까 이게 삼조 사천억 달러가 대출이 된 거죠. 삼 퍼센트, 예, 이때가 이제 대출금리가 한 삼 퍼센트다. 이천십구 년에 삼 퍼센트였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은, 그러면은 미국 전체에서 대출받은 사람들이 이자 비용으로 천이십억 달러 정도를 연에 지불할 수 있으면, 네, 그럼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죠? 여기 본원 통화가 지금, 예, 오천오백억 달러 정도로 이렇게 늘어났어요. 그나마 떨어져서. 이런 상태에서 똑같이 삼 퍼센트 대출 이자가 있으면은 사회 전체적으로는 천육백오십억 원, 예, 이천십구 년보다 육십 퍼센트나, 그러니까 본원 통화량이 증가해서 이게 대출이 뭐 한 배만 늘어났다고 가정을 해도 벌써 이자 비용은 육십 퍼센트가 똑같은 금리 상황에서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죠? 뭐 대출금리가 훨씬 더 많이, 요번에 에프오엠씨 회의만 해도 영 점 칠오 정도니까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한 일 퍼센트 정도, 그냥 사 퍼센트만 더 높게 올라갔다, 이렇게 가정을 해도 이자 비용은 어떻게 되냐? 이천이백억 달러로 이렇게 이천십구 년보다 두 배 정도 증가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통화승수가 이였다는 가정하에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본원 통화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대출이 되는데 통화승수가 두 배였을 때로 가정을 해서 계산을 했는데, 어, 정말 아쉽지만 지금 미국 통화승수는 네 배예요. 본원 통화량 대비해서 대출이 세 배가 넘게 이렇게 일어나 있고요. 금리가 올라갔을 때 사회적으로 전체적으로 지불해야 되는 이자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커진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자산에서 대출이 많이 껴있는 자산 같은 경우에는 통화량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가격이 떨어질 텐데, 금리라는 게 올라갔을 때 이 이자 비용을 지불하지 못하면 이게 그냥 경매로 나오거나 아니면 급매로 나오게 되는 그러니까 그게 더 가격을 빨리 떨어뜨릴 수 있는 촉매가 되는 건데, 이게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본원 통화인데 이천이십 년 요때 코로나 때 요때 대비해가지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본원 통화가 증가를 했어요. 미국보다는 조금 적긴 한데 어쨌든 엄청나게 많은 돈이 우리나라에서 역시나 시중에 풀렸다는 거죠. 그럼 이제 뭐 코로나 이전보다 못해도 그냥 단순 논리로 계산했을 때는 뭐 사십 퍼센트 이상 부동산 가격이 올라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요게 평균적으로 그 논리가 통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금리죠. 금리가 올라갈 때 어느 정도 타격이 되냐, 이게 중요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월 기준 본원통화가 그 앞서 살펴봤지만 한 이백육십조 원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통화량이 삼천칠백이십 조, 그러니까 통화승수가 열네 배. 이 말은 뭐냐면 본원통화 이백육십조 원을 우리 한국은행에서 지금 찍어내고 있는데 이거보다 열세 배나 많은 대출이 시중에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금리가 일 퍼센트 오르면 아까 단순 계산으로 했을 때도 두 배 대출만 일어났어도 뭐 이천십구 년 대비해가지고 미국의 경우에는 뭐 두 배나 더 많은 이런 이자 부담이 생기는데, 우리나라 이제 통화 승수가 뭐 통화 대비해서 열세 배나 많은 이런 대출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금리 올라갈 때 이자 부담이, 전체적인 사회 이자 부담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이자 부담을 감당할 수 없는 이런 물건들이 경매로 나오거나 뭐 급매물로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산 가격을 뭐 특히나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더 빨리 추락시킬 수 있는 이런 요인이 갖춰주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뭐 통화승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불리하니까 우리나라 입장이 조금 더 미국보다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부동산 상승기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우리를 설득시켰던 논리들이 지금 다 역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양털깎기가 일어나는 하나의 과정인 거죠. 그래서 투자는 운이 꽤 많이 작용하는 영역이에요. 왜냐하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정확히 고점 구간은 아무도 모릅니다. 뭐 마찬가지로 작년에 고점 영역에서 영끌이라 그러죠. 대출을 크게 일으켜서 뭐 부동산을 투자하셨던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운이 나빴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코로나 이전에 이천십구 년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금리가 인상하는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당시에도 영끌한 분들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막 두 배씩 쭉쭉 올라가면서 그 이후에 큰 돈을 벌게 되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코로나를 예상을 했을까요? 아니죠. 운이 좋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었던 것과 같은 이치로 운이 굉장히 많이 작용하는 영역이라 이겁니다. 뭐 반대로 어, 양털깎기를 이렇게 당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양털깎기를 할 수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뭐 운의 영역이기 때문에 운이 나쁘신 분들이 있으면 운이 좋으신 분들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경기 침체가 됐을 때 이렇게 양털깎기를 당하신 분들이 싸게 놓는 이런 자산을 매수하실 수 있는 여력이 남으신 분들도 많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돈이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럴까 싶으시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볼게요. 서울의 자가보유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럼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뭐 전세라든가 월세에 살고 계신데, 이 중에서 전세 비율이 약 절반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전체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분들은 뭐 깡통 전세도 있으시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 전세금을 받아서 그 양털 깎기를 당하신 분들의 자산을 매수하실 수 있는 여력, 이게 충분히 있으신 분들이라는 거죠. 양털을 깎으실 수 있는 분들은 이번 경기 침체 구간 잘 노리셔서 양털을 깎으신 다음에 기다리시면 다시 경기가 회복되고 호황이 갔을 때는 다시 뭐 부자가 돼 계시겠죠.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금리 문제라든가 아니면 미국의 통화량, 뭐 달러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가장 객관적인 이런 얘기겠죠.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셔서 후원을 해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는 말로만 때우지 않고 한 달 교육을 매주 진행하고 있어요. 영상 하단의 설명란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는 경우에는 꼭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